이 여자분 누구세요? 장례식장에 모인 가족들 앞에서 변호사가 꺼낸 유언장 속 낯선 이름. 45년을 함께 산 아내조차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그 이름 뒤에 숨겨진 진실은 한 가정을 송두리째 무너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72세 박은희 씨. 그녀는 평생을 성실한 아내로, 헌신적인 어머니로 살아왔습니다. 남편 김철수 씨와는 27살의 중매로 만나 결혼했고, 이남 일녀를 키우며 평범하지만 행복한 가정을 꾸렸다고 믿어왔습니다. 남편은 과묵한 사람이었습니다. 말수가 적고 감정 표현도 서툴렀죠. 하지만 은희 씨는 그런 남편의 성격을 이해했습니다. 원래 남자들이 저렇지 하며 넘겼고 성실하게 일하며 가족을 책임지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그렇게 45년이 흘렀습니다. 자식들도 모두 출가했고 이제 노년을 함께 보낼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던 그때 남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심근경색이었습니다. 슬픔도 잠시 장례를 치르고 사흘째 되던 날, 남편의 변호사라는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고인께서 생전에 작성하신 유언장이 있습니다. 가족분들이 모두 모이셨을 때 공개하라는 당부를 받았습니다. 은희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유언장이라고 해봤자 자식들에게 재산 나눠주고 나한테는 고생했다는 말 한마디 남겼겠지. 그저 그렇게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오후 가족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펼쳐진 유언장의 내용은 은희 씨가 상상했던 그 어떤 시나리오와도 달랐습니다. 먼저 고인의 재산 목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강동구 소재 아파트 한 채, 경기도 용인시 소재 주택 한 채, 예금 2억 3천만 원, 주식 및 채권 1억 5천만 원. 변호사의 말에 가족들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은희 씨가 알고 있던 재산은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와 예금 5천만 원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용인에 주택이 있다는 것도, 이렇게 많은 돈이 있다는 것도 처음 듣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변호사가 잠시 숨을 고르더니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용인 소재 주택과 예금 1억 5천만 원, 그리고 주식 전액은 김화영 씨에게 상속합니다. 김화영? 그게 누구예요? 큰아들이 먼저 물었습니다. 변호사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고인의 동거인이셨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 장례식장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좋은 이야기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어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동거인이라뇨? 무슨 말씀이세요? 은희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동거인. 45년을 함께 산 남편에게 다른 여자가 있었다고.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변호사는 서류 뭉치에서 한 장의 사진을 꺼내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사진 속에는 남편 김철수 씨와 한 여성, 그리고 젊은 남성이 함께 찍혀 있었습니다. 남편은 활짝 웃고 있었습니다. 은희 씨는 그 사진 속 남편의 얼굴을 보고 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자신에게는 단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 그 밝은 미소. 자식들과 함께 찍은 가족 사진에서도 본 적 없는 환한 표정이었습니다. 이 여성분이 김화영 씨이고 옆에 계신 분이 그분의 아드님입니다. 올해 32살이십니다. 아드님이요? 큰딸이 소리쳤습니다. 그럼 우리 아버지 아들이란 말이에요? 변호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법적으로는 아닙니다. 호적에 올라가 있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생물학적으로는 고인께서 직접 유언장에 그렇게 명시하셨습니다. 은희 씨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32살이라면 자신이 막내딸을 임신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 시절 남편은 사업 확장을 이유로 출장이 잦았습니다. 일주일에 사나흘은 집을 비웠죠. 당신 요즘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몸 상하겠어요. 그때마다 은희 씨가 걱정하면 남편은 무뚝뚝하게 대답했었습니다. 가족 먹여 살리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당신은 집안일이나 잘 챙기고. 그 말을 믿었습니다. 의심 한번 해본 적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 동안 남편은 다른 여자와 아이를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어머니 큰아들이 어머니의 어깨를 잡았습니다. 은희 씨는 그제야 정신을 차렸습니다. 계속하세요. 은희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변호사는 유언장을 계속 읽어내려갔습니다. 서울 강동구 아파트와 나머지 예금 8천만 원은 아내 박은희와 자녀들에게 균등 배분합니다. 그리고 변호사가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다음 문장을 읽기가 꺼려지는 듯 했습니다. 아내 은희에게 미안하다는 말밖에는 남길 수 없습니다. 당신은 좋은 아내였고 좋은 어머니였습니다. 하지만 나는 화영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용서를 바라지는 않습니다. 다만 화영과 그 아이를 탓하지는 말아주십시오. 모든 것은 나의 선택이었습니다.
유언장을 다 읽고 난 뒤 방 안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누구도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은희 씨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비틀거렸지만 자식들의 부축을 뿌리쳤습니다. 혼자 있고 싶어요. 다들 나가주세요. 어머니, 하지만 나가요. 은희 씨가 소리쳤습니다. 평생 목소리를 높인 적 없는 어머니의 외침에 자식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모두가 방을 나가고 홀로 남은 은희 씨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눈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분노도 슬픔도 그 어떤 감정도 명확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허탈했습니다. 45년이라는 시간이 한순간에 거짓이 되어버린 기분이었습니다. 남편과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 힘들 때 서로를 의지하며 버텨냈던 시간들, 자식들을 키우며 나눴던 소소한 일상들, 그 모든 것이 가짜였던 걸까요? 아니야. 적어도 나는 진심이었어. 은희 씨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진심이 너무나도 일방적이었다는 사실이 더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날 밤 은희 씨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지난 45년의 세월을 하나하나 되짚어봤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 은희 씨의 머릿속에 하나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결혼 초기, 남편은 그래도 자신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말수는 적었지만 퇴근하면 오늘 뭐 했어? 라고 물어보기도 했고 기념일에는 꽃을 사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15년 차쯤부터였을까요? 남편은 점점 집에 늦게 들어왔고 주말에도 골프나 회식으로 자주 집을 비웠습니다. 여보, 요즘 너무 바쁜 거 아니에요? 사업이 확장되는 시기라 어쩔 수 없어. 조금만 참아. 그 말을 믿었습니다. 남편의 회사가 잘 되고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실제로 집안 형편도 나아졌습니다. 더 넓은 아파트로 이사했고 자식들 학원비도 넉넉하게 댈 수 있었습니다. 그 돈이 다 이중 생활하느라 번 거였구나. 은희 씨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특히 기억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막내딸이 고등학생이던 어느 날 남편이 갑자기 일주일간 출장을 간다고 했습니다. 일주일이나요? 어디 가시는데요? 부산 쪽에 새 거래처가 생겨서 계약 때문에 좀 오래 있어야 할 것 같아. 그런데 그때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남편의 옷장을 정리하다가 발견한 영수증 하나. 용인의 한 레스토랑에서 결제한 내역이었습니다. 부산 출장 간다더니 왜 용인에서 식사를 한 거지?
의문이 들었지만 은희 씨는 곧 생각을 접었습니다. 출장 가기 전에 용인에 볼 일이 있었나 보다. 거래처 사람이라도 만났겠지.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그때 그 레스토랑에서 남편은 김하영이라는 여자와 함께였을 겁니다. 어쩌면 그 아들도 함께였을지 모릅니다. 은희 씨는 이불을 꽉 움켜쥐었습니다. 내가 왜 의심을 안 했을까? 스스로를 자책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또 다른 생각이 들었습니다. 의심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무서웠던 거야. 그렇습니다. 은희 씨는 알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만약 진짜로 남편에게 다른 여자가 있다면 그 사실을 알게 되는 순간 자신의 인생 전체가 무너질 것을 본능적으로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눈을 감았습니다. 귀를 막았습니다. 이상한 징조들이 있어도 설마라는 말로 스스로를 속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은희 씨는 자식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큰딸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습니다. 응, 괜찮아. 어젯밤에 많이 생각해봤어. 은희 씨는 최대한 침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여자 김하영이라는 사람 만나보고 싶어. 예. 어머니, 왜요? 큰아들이 놀라서 물었습니다. 확인하고 싶은 게 있어. 정확히 어떤 관계였는지, 언제부터였는지, 그리고 너희 아버지가 그 집에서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엄마, 그런 거 알아서 뭐 하시려고요? 상처만 더 받으실 텐데. 상처는 이미 받았어. 은희 씨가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진실을 모른 채로는 이 상처를 받아들일 수가 없어. 이해가 되니? 자식들은 서로 얼굴을 마주봤습니다. 결국 큰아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변호사한테 연락해서 그분 연락처 받아올게요. 이틀 후 은희 씨는 용인에 있는 그 집 앞에 서 있었습니다. 조용한 주택가, 깔끔하게 정돈된 정원이 있는 2층 주택이었습니다. 초인종을 누르자 잠시 후 문이 열렸습니다. 40대 후반으로 보이는 여성이 나타났습니다. 사진에서 봤던 그 여자 김하영이었습니다. 박은혜 씨 맞으시죠? 김하영이 먼저 말했습니다. 네. 변호사한테 들으셨나 보네요. 들어오세요. 김하영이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거실에는 남편의 사진이 여러 장 걸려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최근까지 다양한 시기의 사진들. 그리고 그 모든 사진에서 남편은 웃고 있었습니다. 차 드릴까요?
김화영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니요, 됐습니다. 은희 씨는 소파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겠습니다. 언제부터였습니까? 김화영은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33년 전입니다. 제가 26살 때 철수 씨 회사에 비서로 입사했어요. 은희 씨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33년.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오래전부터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상사와 부하 직원 관계였어요. 하지만 함께 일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가까워졌고 김화영이 말을 이었습니다. 철수 씨가 먼저 고백했어요. 당신을 사랑하게 됐다고. 하지만 가정이 있으니 이혼은 할 수 없고 그저 이렇게라도 곁에 있고 싶다고. 그래서 당신은 받아들인 겁니까? 은희 씨의 목소리에 분노가 섞여 들어갔습니다. 네. 김화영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도 사랑했으니까요. 잘못된 거라는 걸 알면서도 그분 없이는 살 수 없었어요. 아이까지 낳으면서요? 김화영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아이는 의도한 게 아니었어요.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 철수 씨는 지우라고 했어요. 박은혜 씨와 자녀분들에게 미안하다고, 이 이상 죄를 짓고 싶지 않다고. 하지만 당신은 낳았군요. 네. 제 고집이었어요. 사랑하는 사람의 아이를 지울 수가 없었어요. 철수 씨에게 제가 혼자 키우겠다고, 당신 가정에는 절대 피해주지 않겠다고 약속했어요. 은희 씨는 비웃음을 지었습니다. 피해를 안 준다고요? 제 남편을 빼앗아 가놓고 33년 동안 거짓말하게 만들어 놓고. 김화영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사람은 은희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김화영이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다정한 사람이었어요. 주말마다 와서 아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고 제 생일도 잊지 않았어요. 제가 아플 때는 밤새 간호해주기도 했고요. 아들이 학교에서 상 받으면 누구보다 기뻐했어요. 은희 씨는 그 말을 들으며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자신이 아는 남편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저한테는 단 한 번도 그렇게 해준 적이 없어요. 은희 씨의 목소리가 잠겼습니다. 생일도 잊어버리기 일쑤였고 아이들 학교 행사도 거의 안 왔어요. 제가 아파도 병원 다녀와라는 말 한마디면 끝이었죠. 죄송합니다. 김화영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하다는 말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은희 씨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당신들은 제 인생 45년을 거짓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저는 성실한 남편이 있다고 믿으며 살았는데 알고 보니 그 사람은 이중생활을 하고 있었고 진짜 마음은 당신한테 있었던 거잖아요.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30대 초반의 남성이 들어왔습니다. 김화영의 아들, 아니 남편의 또 다른 아들이었습니다. 어머니, 누구세요? 그가 은희 씨를 보며 물었습니다. 민준아 김화영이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이분이 내 아버지의 부인분이시다. 민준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은희 씨를 바라보며 허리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김민준입니다. 은희 씨는 그 청년을 물끄러미 바라봤습니다. 남편을 닮았습니다. 눈매며 코며 입가의 주름까지. 자신의 아들들과도 닮았습니다. 아버지한테서 어머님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민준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힘든 시절을 함께 이겨내신 분이라고, 존경스러운 분이라고. 그만하세요. 은희 씨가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그런 말 듣고 싶지 않아요. 침묵이 흘렀습니다. 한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 은희 씨가 김화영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 사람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말이 뭐였습니까? 김화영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화영아, 미안해. 끝까지 책임지지 못해서. 그리고 은희한테도 미안하다고 전해줘. 그 사람은 아무 잘못이 없어. 은희 씨는 그 말을 듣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도 당신 이름은 불렀군요. 저는 이름조차 불러주지 않았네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은희 씨는 차창 밖을 물끄러미 바라봤습니다. 운전하는 큰아들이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100m 넘어 어머니를 바라봤지만 은희 씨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집에 도착해서도 은희 씨는 방에 들어가 문을 잠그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옷장을 열어 남편의 옷들을 하나하나 꺼냈습니다. 남편의 냄새가 아직 남아있는 셔츠, 즐겨 입던 스웨터, 중요한 자리에 입고 가던 양복. 이 옷을 입고 그 집에도 갔을까? 은희 씨는 옷을 꼭 껴안았습니다. 그리고 그제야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참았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분노, 배신감, 허탈함, 그리움 모든 감정이 뒤섞여 은희 씨를 짓눌렀습니다.
왜 나한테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어? 김하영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다정한 사람, 생일을 잊지 않는 사람, 밤새 간호해주는 사람, 그게 정말 자신이 알던 그 무뚝뚝하고 무심한 남편이 맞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나도 그 사람을 제대로 모르고 살았는지도 몰라. 결혼 초기를 떠올렸습니다. 중매로 만나 얼떨결에 결혼식을 올렸던 그때. 사랑해서 시작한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나이가 되니 결혼을 해야 한다는 주변의 압박에 서로 괜찮은 사람이라는 판단에 맺어진 인연이었습니다. 사랑했을까? 은희 씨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정정은 있었지. 45년을 함께 살며 쌓인 정. 하지만 그게 사랑이었는지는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책임감으로 가정을 지켰지만 마음은 다른 곳에 있었던 거죠. 며칠 후 은희 씨는 자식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유산 상속은 유언장대로 진행할게요. 은희 씨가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큰아들이 놀라서 물었습니다. 법적으로 이의를 제기할 수 있어요. 저희한테 유류분 청구권이 있다고 변호사가. 알아. 하지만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 은희 씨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것도 너희 아버지의 선택이었어. 비록 우리를 배신했지만 마지막 선택만큼은 존중해주고 싶구나. 하지만 어머니. 괜찮아. 이 집이랑 남은 돈만으로도 충분해. 너희들도 다 자리 잡았잖니. 은희 씨가 자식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이제 새로운 인생을 살아보려고. 새로운 인생이요? 응. 45년 동안 남의 아내로, 너희 엄마로만 살았어. 이제는 나 자신으로 살아보고 싶어. 하고 싶었던 것들 해보고 가고 싶었던 곳도 가보고. 은희 씨는 처음으로 밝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한 달 후 은희 씨는 오래전부터 하고 싶었던 서예 학원에 등록했습니다. 젊었을 때 배우고 싶었지만 집안일과 육아에 치여 포기했던 꿈이었습니다. 잘하시네요. 선생님이 은희 씨의 글씨를 보며 말했습니다. 손글씨에 힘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은희 씨가 수줍게 웃었습니다. 학원이 끝나고 은희 씨는 같은 반 수강생들과 차를 마시러 갔습니다. 비슷한 나이대의 여성들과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남편분은 뭐 하세요?
한 수강생이 물었습니다. 작년에 세상을 떠났어요. 은희 씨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아이고, 죄송해요. 제가 실례를. 괜찮아요. 이제는 많이 괜찮아졌어요. 집에 돌아와 은희 씨는 거실 벽에 걸린 결혼 사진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습니다. 잊으려는 게 아니었습니다. 다만 더 이상 그 과거에 매달리지 않겠다는 의미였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는 오늘 서예 학원에서 쓴 자신의 작품을 걸었습니다. 시작이라는 글자였습니다. 맞아. 이제 시작이야. 72세의 나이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는 게 두렵기도 했지만 동시에 설레기도 했습니다. 그날 밤 은희 씨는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오랜만에 쓰는 일기였습니다. 45년의 결혼 생활이 거짓이었다는 걸 알았을 때 나는 모든 것이 무너지는 줄 알았다. 하지만 이제 깨달았다. 비록 그 사람의 마음은 내게 온전히 있지 않았지만 내가 살아온 시간까지 거짓은 아니었다는 것을. 나는 최선을 다해 아내로 살았고 어머니로 살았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는 삶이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살 거다. 박은희로 살 거다. 누군가의 아내도 엄마도 아닌 그냥 나 자신으로. 늦었지만 아직 늦지 않았다고 믿는다. 은희 씨는 일기장을 덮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내일은 다시 해가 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날에 은희 씨는 새로운 자신을 만날 것입니다. 45년 결혼 생활 끝에 남편의 이중 생활을 알게 된 은희 씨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때로는 우리가 믿었던 것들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는 용기입니다. 은희 씨처럼 배신당한 후에도 자신의 삶을 되찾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용기 말이죠. 여러분도 힘든 순간을 겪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기억하세요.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것을. 언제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의 모든 내용은 픽션이며 실제 인물, 단체, 사건과는 무관합니다. 등장하는 모든 캐릭터와 상황은 창작된 것이며 특정인을 지칭하거나 명예를 훼손할 의도가 전혀 없음을 밝힙니다. 본 콘텐츠는 순수 창작물로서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으며 무단 복제 및 배포를 금지합니다.